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커비스 친구들 모두 잘 지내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 성경 말씀 암송을 잘 해주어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텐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 커비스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는 겁이 난 귀염둥이랍니다. 예수님 언제나 우릴 사랑하시니 우리는 춤을 추며 즐거운게 외쳐요. 오 예수님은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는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은 한낱 목동에 불과한 나를 세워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며 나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내가 큰 축복의 자리에 있을 때나 깊은 고난의 길을 걸을 때나 늘 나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고 원수 앞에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살리라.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살리라.
오늘 커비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 함께 커비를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커비야!
친구들 안녕!
<laughs> 안녕!
커비야, 루비야, 너희들끼리 무슨 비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커비에게 다른 양 친구들과 보낸 즐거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루비, 우리 커비단 친구들에게도 말해줄까? 친구들도 루비가 어떤 즐거운 일이 있었는지 궁금해할 거야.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지요? 난 지금 배가 고파. 티모시가 간식을 주기로 했어. 티모시랑 간식 먹으러 간다.
그래, 간식 맛있게 먹어. 친구들, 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그때 마침 티모시 아빠가 부는 호루라기 소리를 들었어요.
이렇게 소리나지 않았니?
아니에요. 티모시 아빠의 호루라기는 다른 호루라기 소리와 달라요. 티모시 아빠의 호루라기는 특별해서 그 소리를 듣고 티모시 아빠를 찾아갈 수 있어요. 그 호루라기 소리를 듣는 것은 우리가 티모시 아빠를 따른다는 것을 뜻해요. 우리는 특별한 호루라기 소리가 나면 티모시 아빠에게 달려가요.
티모시 아빠를 따라갈 양들이 함께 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바로 저의 일이에요. 양들의 뒤나 옆으로 달리면서 양이 바른 길로 가도록 도와줘야 해요.
우리 케이티가 선한 양치기개이구나.
맞아요. 케이티는 우리가 사과 농장과 호박 농장을 지나 풀이 많은 초원에 도착할 때까지 옆에서 지켜줘요.
루비야, 너희들은 양초원에서 무엇을 하니?
첫 번째, 달콤한 초록색 풀을 먹어요. 배가 부를 때까지 말이에요. 목초지는 이 수건처럼 부드럽고 초록색이에요. 풀을 먹은 다음 저는 양 친구들과 언덕 위에서 달리기 게임을 했어요.
루비야, 달리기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니?
모두 언덕 꼭대기로 달려가요. 꼭대기에 첫 번째로 도착하는 양이 왕이에요. 전 여러 번 왕이 되었어요.
루비는 사과 농장에서 가장 빠른 양이에요.
전 달리기를 좋아해요. 하지만 달리는 것은 피곤해요. 저는 달리기를 하고 나면 나무 아래에서 낮잠을 자요. 티모시 아빠와 케이티가 나를 지켜주니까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
우리 루비가 즐겁고 기쁜 날을 보냈다니 선생님은 너무 기쁘단다.
저도요.
루비야, 이제 너를 초원으로 데려다 줄 시간이야. 티모시 아빠는 양들을 지키고 양이 안전한지 확인할 수 있도록 모든 양들이 가까이 있기를 원해요.
어린이 친구들, 이제 케이티와 루비에게 작별 인사를 할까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입니다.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아멘. 네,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인형극 재미있게 보았지요. 인형극에서 로비가 초원에서 있었던 재미있었던 일을 얘기해 주었습니다. 로비와 친구들이 초원에 있을 때 누가 양들을 지켜주었죠? 바로 목자가 양들을 지켜주었습니다. 양들을 지키고 돌봐주는 사람을 목자라고 해요. 목자는 자신에게 맡겨진 양들을 안전하게 돌보아주고 지켜줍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잘 알지 못하였고 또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잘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쉽게 이야기해 주셨는데 어떻게 이야기해 주셨냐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선한 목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까 목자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했죠? 양들을 돌보고 지켜주는 사람을 목자라고 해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 목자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냐면 양들을 돌보기 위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양들이 있는 곳으로 가요. 그리고 한 마리 한 마리 양들의 이름을 불러요. 그리고 양들은 자신을 부르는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 곁으로 따라 나오고는 해요. 만약에 그 부르는 음성이 목자의 소리가 아니면, 목자의 음성이 아니면 양들은 따라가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목자는 또한 자신을 따라온 양들에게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줘요. 나이가 많은 양부터 어린 양까지 잘 쉴 수 있고 또 풀을 뜯을 수 있는 초장과 또 깨끗한 물이 있는 물가로 인도해 주는 것이에요. 이렇게 초원에서 긴 하루를 보낸 양들은 다시 자신이 살고 있던 집으로 돌아가야 돌아가야겠죠. 그래서 목자는 다시 양들을 그 집으로, 양들이 살던 지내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고, 또 양들이 잘 돌아왔는지 한 마리 한 마리 숫자를 세고는 해요. 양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지켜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동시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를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우리는 진짜 양은 아니죠. 우리는 하얀 털도 없고 네 발로 다니지도 않기 때문에 진짜 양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양들이 목자를 잘 따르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읽은 말씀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을 다시 읽어볼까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이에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어린 양이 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예수님의 어린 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 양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음을, 우리의 구주, 구세주이심을 믿는다라는 말을 뜻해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 양이 될 수 있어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알고 계시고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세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 어린 양이 그 목자를 따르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길 바래요. 우리가 매 시간 성경 말씀을 암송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르기 위함이에요. 우리 커비스 친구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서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의 어린 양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커비스 친구들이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의 어린 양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왕성교회 어와나 친구들. 이번 주 게임 미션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종이컵 10개, 양말 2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게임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종이컵 10개를 피라미드 형태로 쌓아주시고요. 커비단은 3걸음, 스팍스와 TNT는 5걸음 거리에서 양말을 2번 던져 종이컵을 넘어뜨리는 게임입니다. 종이컵이 완전히 넘어지면 20점씩 드리고요. 세워져 있는 경우는 점수가 없습니다. 2개 세워져 있고요. 넘어진 8개 총 160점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즐거운 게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축도로 커비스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커비스 공동체 모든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